자, 저희 한번 남영주 씨 청년의 말씀을 한번 들어볼까요? 자, 귀 기울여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네, 제가 말씀하겠습니다. 네, 네, 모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 아, 네, 저는요, 어, 전 제 소개를 드리면은, 저는, 어, 부산에서 살고 있다가, 어, 이 언론이 다 통제가 되어 있다 보니까 서울에 정확한 소식을 잘 몰랐었습니다. 그래가지고, 뭐, 방송에는 오로지 촛불 집회만, 꾸며진 그 가짜 촛불 집회만 보여주고, 태극기 집회는 아주 소규모의 겨우 노인분들 몇 번, 몇몇 분들만 나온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매도가 되어가지고 까맣게 모르고 있다가요. 어, 이천, 서서히 문재인의 여러 가지 실정을 보면서 깨닫게 되어가지고, 어, 답답해서 서울로 올라온, 음, 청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<laughs> 앞에 서니까 좀 떨리는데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자, 이곳 광화문은 어떤 곳입니까? 바로 삼 년 전에 얼, 언론의 선동질에 속아서, 그 다음에 김경수 드루킹의 댓글 조작에 속아서, 그리고 민노총이 꾸며낸 가짜 무대 동원한 가짜 집회 현장에 마-, 속아서 몇몇 분들, 죄송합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나와서 촛불을 들었던 현장 아니겠습니까? 예, 당시에 촛불 들러 나오신 분들, 지금 문재인이 하고 있는 경제적, 경제 폭망, 외교 참사, 그리고 그 참사들, 그걸 원해, 그것, 여러분들이 촛불 드신 게 이러려고 촛불을 드셨습니까? 지금 서울, 부산, 서울 곳곳 도심에 이곳, 조, 이곳 광화문에도 곳곳에 임대가 잔뜩 붙어 있고요. 경제도 망했고 우리 청년들은 일할 곳이 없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삼 년 전 여러분들 이렇게 나라를 씹창내려고 촛불을 드셨습니까? <laughs> 최근에 또 저는, 어, 가장 안타까웠던 일이요. 작년 이천십팔 년, 어, 이월 달에 평양올림픽을 기억하십니까? 평양올림픽 당시에 그 김영철이라고 하는 서해 해전 전범이 방한을 한다고 해가 했을 때 우리 천안함 유족분들께서 그것만큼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고 통한의 절규를 외치시면서 청와대 앞에서 인터뷰를 하고 문재인에게 서한을 전달하려 했을 때 문재인은 어떻게 했습니까? 겨우 육 급짜리 청와대 최하급 직원을 내보내서 편지를 받는 둥 마는 둥 했지 않습니까?
문재인은 지금까지 서해 천안함 전사자들뿐만 아니라 마린온 헬기 사고, 그리고 또 최근에 청해부대의 안타까운 사고 등에 대해서 일절 외면하고 있습니다. 그들은 우리의 청년일 뿐만 아니라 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어, 국방의 의무를 다하다가 전사한 우리의 자랑스러운 국군입니다. 아닙니까? 그런데 문재인은 그들을 철저히 외면하고 무시하고 있습니다. 이 인간이 과연 이 나라 대통령 맞습니까? 삼 년 전에 촛불 들었던 분들 대답해 보십시오. 이렇게 우리 국군을 무시하고 우리 청년의 죽음을 하찮게 여기라고 당신들 촛불 드셨습니까? 네. 네, 이렇게 문재인 행태를 보면 이, 사, 이 사람이 과연 대한민국 사람인지도 의심스럽고 적군인지 간첩인지 북한 놈인지 분간이 안 갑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자, 네. 저 발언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. 힘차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. 삼 년 전 당시에 그 가짜 촛불 사람들이 이게 나라냐고 나왔습니다. 어, 자, 촛불 드신 분들 이건 나라입니까? 자, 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. 이건 나라냐? 이건 나라냐? 감사합니다.